그냥 손에다가 이렇게 톡 돌돌돌돌돌 진짜 간단하죠? 얘는 이즈앤트리 스파세이버 쑥 앰플. 여러분 이렇게 사용하시면 오 좋아 좋아. 스파세이버 쑥크림 얘를 갖고 와서 요정도 짜줄 거거든요. 앰플을 살짝 섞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결이 달라지고 트러블도 점점 들어가고, 그래서 요번에 마켓 오픈하면 또 재구매할 예정임. 재구매 욕구 뿜뿜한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제가 오늘은 스킨케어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짜라란! 바로 이 삼 종은 얼마 전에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총 열 분을 뽑았던 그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했던 제품입니다. <laughs> 진짜 제가 이 제품을 쓰면서 진정도 되고 점차적으로 개선이 되어가서 브랜드에 요청을 했었던 제품이에요. 근데 또 감사하게도 저한테 후니언 마켓을 한번 진행해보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주셔서 넙죽 받아왔습니다. 여러분 최대 오십 퍼센트로 함께하는 후니언 마켓이니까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스킨케어 루틴으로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이즈앤트리 스파세이버 쑥 파우더 워시. 짜라란! 바로 첫 번째 제품은 파우더 워시 제품인데요. 얘를 가지고 와서 뿅! 하고 열어주시면은 안에 이렇게 개별 포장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꺼내주신 다음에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특히 여름철에는 여행 같은데 많이 가시잖아요. 그럴 때 또 이렇게 쓰르란 준비를 해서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에 좋을 것 같아서 휴대성 그리고 위생까지 잡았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을 보여드리면 짜라란! 요렇게럼 흰색 가루가 들어있는데요. 이 흰색 가루를 물에 적신 다음에 손으로 둥글게 둥글게 하고 꼼꼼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정말로 풍성하게 충분한 양의 가루가 들어있어서 사용할 때 부족하지 않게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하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부드럽게 정말로 자극이 없어서 낮과 밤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저처럼 민감성 여드름 피부인 분들도 자극 없이 정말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각질 제거를 굉장히 잘해준다고 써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게 좀 의아했어요. 왜냐면 제가 그동안 각질 제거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그런 스크럽 같은 게 들어있어서 얘를 이렇게 롤링해가면서 정말 살살살살살 롤링해가면서 얘를 없앴었는데, 얘는 너무 부드러웠단 말이에요. 진짜 수분감 많은 크림을 바르는 것처럼 부드럽게 세안이 됐었는데 어떻게 각질을 없애지 했더니 여기 안에 효소라는 게 들어있대요. 여러분 눈으로는 딱 이렇게 보이진 않는데 이 효소라는 게 피부에 묵은 각질을 녹여주면서 제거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효소라는 것도 타사 제품 같은 경우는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가 들어있다면 여기는 일 퍼센트가 들어있어서 좀 더 각질 제거를 탁월하게 해줄 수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정말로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특히 제가 좁쌀 여드름, 오돌토돌 나있는 그런 여드름들이 많이 올라와 있었는데 지금은 매끄럽게 많이 정돈이 된 상태고요. 뭔가 피부에 자극이 없었고 부드럽게, 그리고 제가 스킨케어를 하기 전까지 건조하지 않게 수분감도 잘 유지시켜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나는 피부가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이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지난 마켓에서 내가 왜 그랬을까, 저는 제품이 있다는 이유로 후니언 마켓을 이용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laughs> 일주일 지나고 이 주 지나고 제품이 똑 떨어진 거예요. <laughs> 저는 정가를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laughs> 여러분, 이 제품이 지금 이만 삼천 원이거든요. 단독으로 구매하시면. 근데 후니언 마켓에서는 사십 퍼센트 할인, 지금 만 삼천팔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번에 꼭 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쟁이려고요. 저는 벌써 세 통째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진짜 있어야 돼. 이즈앤트리 스파세이버 쑥 앰플, 이즈앤트리 스파세이버 쑥 크림. 짜라란! 바로 스킨케어 제품은 이 두 가지인데요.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앰플 같은 경우는 일명 더치 앰플이라고도 불리는 그런 느낌의 앰플인데요. 얘를 제가 썼을 때 가장 좋았던 거는 굉장히 라이트, 어머 이게 좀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다 써가가지고 어, 라이트한 제형의 앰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스포이드 타입으로 쓱 올리신 다음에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한번 손바닥에 해버리면 이렇게 굉장히 가볍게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사실 제가 앰플을 사용할 때 가장 두려웠던 게 뭐냐면 그 영양감이 많은 느낌은 정말로 좋거든요. 근데 걔가 흡수되지 않고 다음날 자고 일어났을 때 내 유분기와 섞이면서 여드름이 한두 개씩 더 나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잘 사용을 하지 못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방금도 보셨다시피 굉장히 리퀴드한 타입의 라이트한 제형이라서 피부에 딱 사용을 하면 굉장히 흡수가 빨라요. 정말 쏘쏘쏙 하고 흡수가 돼서 다음날 자고 일어나도 얘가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서 전혀 여드름이 더 올라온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었습니다. 또 제품이 굉장히 쿨링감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얘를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제가 또 뒤에 이제 사용하는 모습 브이로그도 담을 건데 이 제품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사용할 때 진짜 완전 찰떡궁합이에요. 음, 진짜 다 썼잖아요. 또 여름철이다 보니까 제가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 얘를 섞어서 사용하거나 또 전에 사용을 하다 보니까 벌써 다 쓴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더치 앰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뭐냐면 브랜드 담당자님께서 꼭 이거를 강조해달라고 하셨어요. <laughs> 바로 얘 인진쑥 추출물이 들어있는데 얘를 어떤 방식으로 추출을 하냐면 차가운 온도에서 더치커피처럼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 정말 느리게 정말 진하게 뽑은 그런 추출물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인진쑥 추출물을 뽑을 때 열을 가하게 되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많이 파괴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뭐다 뭐다 차가운 온도에서 추출을 해서 영양소가 많이 파괴되지 않았다. 그래서 진정이 된다. 여기까지 이렇게 강조를 해주셔야 된다고 저한테 명심하라고 <laughs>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실 한마디로 정의하면 진정이 더 그만큼 잘 된다. 어, 요거면 끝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진짜로 여름철에 쿨링감 있어서 사용하기 좋고요. 산뜻한 마무리감, 그리고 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수분감을 넣고 싶다 할 때 정말로 좋았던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바로 크림 제품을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얘도 아 진짜 물건이에요. 특히 지성분들 집중해주셔야 돼요. 요런 느낌의 크림 제품이거든요. 딱 발랐을 때 진짜 와, 완전 부드럽게 발림감이 있고요. 정말 앰플을 섞은 것처럼 수분감 있는 그런 발림감으로 싹 발려요. 겉돌지 않고요. 그대로 흡수가 돼서 정말로 산뜻하게 정말 수분감만 딱 채워주고 마무리가 돼서 그 다음에 촉촉이 제품을 사용하든 뭐 매트한 제품을 사용하든 피부 메이크업이 다 마음에 들게 완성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앰플이랑 이 크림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는 육만 원에서 삼만 삼천 원으로 바로 사십오 퍼센트 할인에 무료 배송까지 되니까요. 꼭 놓치지 않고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찰떡궁합 찰떡궁합. 특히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저만의 꿀팁, 정말 저만의 스킬도 넣어봤으니까요. 뒤에 바로 이어지는 저의 사용 방법에서도 꼭 확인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짜라란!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가져온 스킨케어 제품 삼 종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파우더 워시를 구매를 할 때, 그리고 앰플과 크림을 구매를 할 때 가격은 알려드렸잖아요. 그럼 얘네를 다 같이 구매하면 어떻게 되냐? 정가로는 팔만 삼천 원이지만 후니언 마켓에서는 사만 천오백 원, 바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 제품 단품으로 구매해보셔서 사용해보세요, 뭐 이렇게 사용 이렇게 할 텐데 여러분, 얘는 삼 종으로 사용해보셔야 돼요. 저도 사실 이 제품을 따로따로 사용해보지 않고 삼 종을 묶어서 사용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피부가 진정이 되고 개선이 될 때 어떤 게 저한테 그 효과를 가져다 줬는지 정확히 몰라요, 여러분. <laughs> 확실히 이 브랜드, 확실히 이즈앤트리 이 제품들을 쓰고 나서 피부가 좋아진 건 맞는데 이 중에서 뭐가 그런 효과를 줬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로 궁합이 좋은 아이템들이라서 여러분들이 꼭 세트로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이 마음을 아, 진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제가 체험단으로 열 분께 선물을 드렸었는데, 아니 이거 진짜 우리 후니언즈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여름철 다가오니까 다 썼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그 정도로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 좋아요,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강조 안 하는데 진짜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어서 제가 이 제품들을 사용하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로 뜯어볼게요. 호! 지금은 아침인데요. 제가 아침에 클렌징 그리고 스킨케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은 좀 편안하게 어, 브이로그 느낌, 아! 브이로그 느낌으로다가 지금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머리가 꼬라지가 말이 아니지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laughs> 그럼 지금 바로 씻으러 가볼까요? 짜라란! <laughs> 깔끔한 인상을 위해서 매일매일 면도를 해줘요. 한편의 씨에프 같죠? <laughs> 이즈앤트리 스파세이버스 파우더 워시. 어머, 여러분 이렇게 한 통을 비운 거 여기 남겨놨어요. 진짜 뒤돌았는데 저게 보여요, 여러분. 근데 이거 보여드릴까 말까? 너무 더러워서. 제가 맨날 샤워할 때 세안을 하다 보니까 당장 쓰레기통에 버리시길. <laughs> 상당히 민망해졌다. 그러면 세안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얼굴 안 보이지만 보이는 이 못생긴 뭐야. <laughs> 그냥 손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물에다 적셔가지고 돌돌돌돌돌. 진짜 간단하죠. 어 근데 이거 진짜 풍성하게 거품이 납니다. 진짜 자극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귀찮아가지고 아침에 세안을 좀 안 했었거든요. 더럽죠. <laughs> 근데 여러분들 그런 거 내가 다 알아요, 진짜. 자기만 아닌 척, 자기 맨날 씻는 척. 곤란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요즘 세안을 좀 안 했더니 바로 여드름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아침에도 세안을 꼼꼼히 해야겠다 마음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집에만 있다 보니까 그런 거라면서 그 시간에 편집해야 되니까 시간 아끼는 차, 뭔지 아시죠? 아, 이렇게. 그리고 물로 헹궈줄게요.
톡톡톡톡. 그럼 이제 가서 바로 스킨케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세요. Follow me! <laughs> 됐다. 그러면 이제 스킨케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걸리적거려서 손으로 또 만지면 안 되잖아요. 세안도 하고 왔는데 얘는 안개 분사되는 거예요. 이것도 제가 그 이즈앤트리 제품 제가 쓰고 있잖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직접 홈페이지 들어가서 십만 원어치 제가 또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이것도 구매를 했는데 히알루론산 워터 미스트, 그냥 무난템. <laughs> 굉장히 솔직한 편. 사실 제가 쑥미스트가 있으면 그것도 구매하고 싶었는데 쑥미스트를 구매하려고 들어갔는데 아직 쑥미스트는 없더라고요. 쑥미스트 있으면 진짜 구매 의사 있습니다. 이 이즈앤트리 쑥 라인으로 미스트도 만들어주세요. 또 제가 열 개 쟁이도록 하겠습니다. 새 걸로 <laughs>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즈앤트리 스파세이버 쑥 앰플. 여러분 이렇게 사용하시면 굉장히 가벼운 텍스처예요. 오, 좋아 좋아. 부드럽게 부드럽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거 바르면 아 진짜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앰플이 보통 쫀쫀하고 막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쫀쫀한 베이스가 있긴 있는데 그게 막 정말 찐득찐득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쫀쫀하면서 수분감을 싹 잡아주는 느낌? 가볍게 이렇게 도도도도독 치고 이 크림 있죠? 스파세이버 쑥크림. 얘를 갖고 와서 요 정도 짜줄 거거든요. 대신에 저만의 꿀팁, 앰플을 살짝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울 정도? 정말 조금 조금씩 네 방울 정도로 섞으면 훨씬 더 촉촉한 느낌이 살아서 저만의 꿀팁이에요, 여러분. 제가 꿀팁 알려드린다 했죠? 레알 만능템인 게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랑 섞어 사용해도 괜찮더라고요. 예전에는 수분크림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수분크림이랑 사용하면 뭔가 이렇게 메이크업이 점점 빨리 무너지는 느낌이 드는데 이 앰플은 좀 약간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중화시켜주면서 지속력도 착 잡아줘요. 쫀쫀함이 있으니까. 그래서 좋더라고요. 수분크림은 쫀쫀함이 없어서 그 무너짐이 빨리 오는데 앰플은 이게 이렇게 쫀쫀하게 싹 잡아줘, 크림도. 그러면 제가 조금 이따가 메이크업을 할 때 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조금 이따 만나요, 여러분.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쿠션이라서 떨리네요. 잘 먹네요, 컨실러도. 이 퍼프가 지금 약간 보돌보돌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자칫하면 뜰 수도 있는데 얘는 뜨지 않게 쫀쫀하게 잘 붙어. 오, 근데 좀 촉촉하게 약간 앰플광 느낌으로 발리네요. 잘 나오나요? 네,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습니다. 피부 메이크업 잘 된 거 보이시죠, 여러분? 저는 그럼 이제 완성을 하고 재밌게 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카메라 내려놓고 놓고 놓고 아, 머리도 감고 나와가지고 스킨케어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 최근에 며칠 밤을 샜더니 피부가 지금 난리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이즈앤트리 앰플. 앰플로 피부에 한번 톡톡톡톡톡 해줄게요. 가볍게 탁 세 번. 손끝을 이용해서 그대로 흡수를 시켜줍니다. 진정이 필요해요.
저만의 긴급 처방법입니다. 이즈앤트리 스파세이버 쑥 거즈 마스크. 이거 이즈앤트리 마스크인데 쿨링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킨케어를 할 때 얘를 얼굴에 올려준다. 어, 벌써 시원해. 지금 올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쿨링감 낭낭 뭔지 아시죠? 얇게 얇게 펴줍니다. 어, 시원해. 두루룬. 안경을 쓰면은 긴급 처방으로 이만한 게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만 해도 사실 영양 가득이잖아요. 그치만 어, 방금 좀 우아했죠? 그치만 <laughs> 방금 사용한 앰플 이거를 또 갖고 와서 따라랑 열어가지고 피부에 앰플을 절여줄 거예요. 먹여줄게요. 마스크만으로도 충분히 절여지긴 하는데 저는 이 앰플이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사용하면 피부에 더 쏙쏙쏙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더 촉촉한 것 같아요. 시간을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십 분이 지났으면은 이제 마스크팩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팩을 뗀 다음에 앰플을 충분히 흡수시켜줄게요. 방문 좀 닫고 올게요. 샤넬짱. 어, 굉장히 지금 열감이 많이 내려갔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쑥크림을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충분한 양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타타타타타 얼굴에 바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거울 좀. 아, 진짜 마스크팩을 하면은 원래도 흡수가 잘 되는 타입이긴 한데 약간 진짜 수분 팡 터지는 느낌? 시원해. 이렇게 하면은 제가 저녁에 하는 스킨케어는 끝입니다. 근데 이렇게 브이로그를 마치기 전에 많은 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셨거든요. 그 후기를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피부가 엉망인데 진정이 제대로 되고 있다. 피부 타입 잘 바뀌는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이고 세 개 다 쑥, 어, 쑥 냄새가 날까봐 걱정했는데 쑥 냄새는커녕 그냥 시원하고 오히려 은은하게 난다고. 그래서 사계절 내내 쓰기 좋다. 저도 그걸 인정해요. 그리고 피부가 매끈해지고 환해졌다. 뭐 요 정도 있고 많은 분들이 진짜 보내주셨거든요. 피부 타입은 트러블이랑 유분이 많은 지성 피부. 약간 저랑 비슷하네요. 근데 몇 개월 동안 피부가 진짜 뒤집혔었는데 그동안 약도 먹고 꾸준히 아 근데 이제 자, 잠깐 좋아졌다가 또 돌아왔었대요. 근데 이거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했더니 피부결이 달라지고 트러블도 점점 들어가고 앰플 너무 아낌없이 발라줬더니 나야? <laughs> 그래서 요번에 마켓 오픈하면 또 재구매할 예정임. 재구매 욕구 뿜뿜한다. 사실 그것도 있었어요. 이 제품을 제가 체험단 열 분을 뽑았잖아요. 한 번 쓰면 재구매 안 할 수가 없... <clears throat> 이게 열 분은 그대로 살 것 같고요. <laughs> 그 다음에 다른 분은 이즈앤트리 쓰고 좁쌀 여드름 다 들어갔고 화장, 어, 이거, 이거 말해, 이거 말해줘야지. 화장도 훨씬 덜 밀리고 덜 뜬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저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오후 때 텐션이 좀 낮긴 했는데 여튼 화장이랑 궁합이 굉장히 좋아서 나는 요즘 베이스를 바르면 다 뜨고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거 스킨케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앰플이 피부를 좀 흡수를 싹 해주다 보니까 피부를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어머, 피부를 굉장히 촉촉하고 쫀쫀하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좋았어요. 엄마도 인정해주셨다고. 일로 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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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리고 이분은 피지 어 오 이 일자 삼 일자 썼을 때 씻고 나서 피지가 빠지는 게 눈에 보였대요. 오, 제가 저장한 후기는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후기는 완벽한 철저한 솔직 리뷰고요. 사실 안 좋은 부분은 안 좋게 보내주셨어도 저는 가감없이 영상에 넣었을 거예요. 이즈앤트리 미안해요. <laughs> 근데 모두 다 마음에 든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굉장히 뿌듯하고, 제가 저한테 굉장히 잘 맞는 제품이었잖아요. 확실히 우리 후니언즈랑 피부 타입이 좀 비슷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안 써본 친구들도 마음 편하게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브이로그 끝! 언니 오빠들이 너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데. 안녕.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안녕. <laughs> 공주 안녕. 네, 여러분 지금까지 후니언의 스킨케어 추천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후니언 마켓에 대한 상세 일정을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삼 일간 진행이 되고요. 가장 중요한 날짜죠 여러분. 유월 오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진짜 삼 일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 시간은요 유월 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이 되고요. 진짜 꼭 놓치지 마시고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프로모션으로 가지고 왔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쟁이셔가지고 올 여름 산뜻하게 매끈하게 아주크럼 상쾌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런 기회 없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좋아요. 저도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않고 티켓팅하는 마음으로 오전 열한 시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혹시 기억력이 안 좋아서 알림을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즈앤트리 플러스 친구를 입력하시면 알림 메시지도 온다고 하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 여러분. 안녕. 유월 오일 놓치지 마세요. <laughs>